안녕하세요. dot two Tip and Trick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지난 시간엔 at 기능의 기본적인 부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오늘은 at의 또 다른 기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한 장비의 value 값을 다른 장비에 똑같이 적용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장비를 선택하고 fixture 일 엔터, dimmer를 켜겠습니다. 또 포지션을 한번 움직여 보겠습니다. 그리고 컬러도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사용된 값을 육 번 장비에 똑같이 적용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명령어는 fixture 육 at fixture 일 enter. 보시다시피 육 번 장비에 일 번 장비의 value 값이 적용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픽스처 시트를 보시더라도 픽스처 일 번에 가지고 있는 이 value 값이 픽스처 육 번에 그대로 적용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이번엔 단순한 value 값이 아닌 preset을 한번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찬가지로 장비의 value 값을 주겠습니다. 픽스처 일 번 엔터, dimmer를 켜고 포지션에 preset을 사용하겠습니다. 컬러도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찬가지로 일 번 장비의 값을 육 번 장비에 그대로 적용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명령어는 똑같습니다. fixture, fixture 육 at fixture 일 엔터. 보시다시피 저희가 사용한 포지션 preset에 동일한 육 번 장비에도 포지션 preset을 사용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value 값이 아닌 포, 어, preset을 사용한 경우 단순히 value 값을 어, 적용시키는 것이 아니라 이 preset 자체를 적용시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이번엔 두 개의 장비에 서로 다른 value 값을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장비 픽스처 일 플러스 이 엔터, 마찬가지로 dimmer를 켜주고 포지션 preset을 사용하겠습니다. 그러나 픽스처 일 번, 이 번에 서로 다른 컬러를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픽스처 일 번엔 오렌지 칼라, 픽스처 이 번엔 cyan 칼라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찬가지로 일 번, 이 번에 가지고 있는 value 값을 오 번, 육 번 장비에 그대로 적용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.
픽스처 육 플러스 오 at 픽스처 일 플러스 이 엔터. 보시다시피 서로 다른 두 개의 장비에 서로 다른 value 값을 사용하였더라도 제가 장비를 선택함에 있어서 선택한 순서에 따라서 이렇게 가장 바깥쪽에 있는 장비는 오렌지, 그리고 안쪽에 있는 장비는 cyan 컬러가 적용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이렇듯 at 기능을 잘 활용하면 더 빠르고 편하게 프로그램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. 감사합니다.